클러치 하면 롯데리아 세트 까비.
롯데리아? 롯데리아를 줬어도 됐어 이거는.
왜 냉장고에서.
이건 이건
이제 닉을 슬 바꿀까? 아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아는 사람 많이 만났네.
스파이크가
네.
제 프리링이야?
설치되었습니다.
아, 프리딩.
정말 핵.
아군이 한 명 남았.
아, 카메라 개우버요.
아, 뭐합니까 주말에. 에이, 그 다 흘려놓고 못 잡고.
죄송합니다.
어, 진짜.
사이트.
주말에 영, 영노, 아이고, 까비.
아, 개우버요?
어, 제트 뭐 있나 보다. 나이스다.
눈깔 가능, 눈깔 가능.
아, 아직 아직.
아, 해봐, 야, 패, 패, 패! 야, 백이십 가는데?
깔았어. 이거 내가 그냥 A 갈까?
이제 B 아니야? A B A B A B 차례인데?
그냥 내가 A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사이트 사이트 사이트.
사이트 안 들어, 사이트 안 들어.
아, 아.
문 닫았어.
아이, 총 어딨어!
오, 야, 잘해. 점프하면서 일자로 막 미친놈이야.
클러치 하면 롯데리아 세트 까비.
롯데리아? 롯데리아를 줬어도 됐어 이거는.
왜 냉장고에서.
이건 이건
제대로 합니다.
이제요?
아, 이제 A야. 얘네 지금 A B A B 그다음 A 차례거든?
병 느꼈다.
아, 근데 잘해, 일 등. 미쳤다.
와, 잘한다.
프로냐? 진짜 잘해.
이 팀하고 못 막겠다.
아이씨, 진짜. 제트 필이야, 제트 필이야.
견뎌.
야! 뭔 알아! <laughs> 씨!
문 닫혔어, 문 닫혔어.
와, 롤.
뭘? 아니, 씨! 뭔 알아!
아, 진짜 피온다, 진짜 피온다.
부셔줘. 제발 부셔줘.
내가 부실게. 못 보내, 좆된다! 아, 야! 지나왔어! 지나왔어! 야! 야, 막았다. 봐봐, 오니까 막지.
어, A 간 거 같아.
싸다.
형이 왔어. <laughs>
<laughs> 시티, 시티.
총이 없다, 총.
헤븐. 야, 둘이야, 둘. 윈라인, 안라인. 여기, 여기였어. 아, 좀 가봐. 뭐해.
네.
총 있잖아. 오른쪽 총 먹어.
총 먹어봐.
버키네. 야, 존나 예쁜데, 버키? 어, 바로 앞에.
재밌다, 게임이.
좋다. 할만해.
형이 공짜.
아, 뭐 먹어요?
아, 뭐 먹으면서 하고 있어, 준반님.
지금 해체.
Nice! Nice, 개만두!
Oh yeah, oh yeah.
<laughs>
아, 싸발!
나 해제
해요, 해요, 해요. 왜?
해제 안 해.
나 해제키가 안 되는데 뭐지?
사,
사 번.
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
사 번!
사 번.
아니, 뭐해!
안 돼. 나 키가 안 돼.
뭐해!
아니, 이거 오버 아니야?
야, 엑스맨이다, 엑스맨. 아니, 준반이 뭐 먹어요? 솔직히 얘기해요, 지금.
치토스 매콤 달콤함.
<laughs> 그것도 뭔가 차이야, 씨.
B 드론. B 많아.
아, 안 오는데, 이?
아, 얘기하고 있다.
마켓. 마켓이랑 사이트.
우와! 아니, 왜 A가 B 돌리고, B 가면 A 돌리고, A 가면 B 돌리고, B 가면. 나, 가디언 가능. 준반에, 가자, 그만 드시고요.
다 먹음, 다 먹음.
야, 이겼다. 얘, 살았다, 다.
야, mid 왔는데?
하나, 띠껍샷.
아, 씨, 싸발 연막샷.
시장.
Nice.
아, 야, mid 질렀다, 그냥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오?
아, 저 새끼 불멸일이 저땅으로 쓰면 이 게임은 밸런스가 어떻게 되는 거야, 씨발.
위장티, 위장티어.
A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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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야.
진짜 찐 에이원에.
A야, A야.
오야.
뭐야?
나이스.
오멘 텔.
탈취됐잖아.
몰라?
그러면 A맨 있던 거 아니야? 맞네. 나이스.
자, 이번에, 이번에 A 보자, A. 얘네, 내가 봤을 때 약속 안 지켜.
다 왔다, 다 왔다, 얘들아, 다 왔다. 라운드 차이 얼마 안 난다. 야, 파이팅, 파이팅.
어, 내가 봤을 때 얘네 또 A야.
야, 라운드 차이 얼마 안 나.
야, B다!
삐래, 삐래.
야, 조졌다, 조졌다, 조졌다.
됐다.
B래, B래.
어, 이거 망했는데.
아, 근데 발소리는 안 들리는데?
Mid 안 보인다.
야, fake 같은데.
야, 이거 그냥 로테
B 아니야? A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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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다.
아, 왜 뺐어, 니네!
있다.
내가 볼때 mid lurker 조심. 좀만 해.
공격할 거야.
뭐야, 이거 뭔데? <laughs>
밀자.
야, 피해망상 가능.
가자!
눈을 가려주지.
하나 해제 좀.
쇼 하나, 쇼 하나.
존나 아파.
풀어봐. Smoke 깔았어.
아, 좀 봐봐봐! 아, 좀, nice! 야, nice! 야, 이걸 어떻게 이겼냐? <laughs> 킬조이 궁 carry했다.
시절이 궁 아.
일라만 더, 일라만 더. 내가 어그로 끌게. 아. 아!
오는 거 아닌데 이거?
아, 개웃기네.
아, 좋다.
어, 뭐야? 아, 아다리 봐. 개미쳤다.
야, 피 빨았다.
High mid, high mid 하나.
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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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스파이크 내려놨어.
스파이크 갖고 있어.
야, 내가 어그로 끌게, 내가 어그로 끌게, 내가 어그로 끌게.
어? 안 죽는데?
어, 뭐야?
Nice! Nice!
Nice!
Nice!
야, 야, B main, B main, B main!
제발, nice 킬조이! 존나 잘해.
피 백오십, 피 백이다, 지금.
아 근데 키 스파이크 어딨어?
얘 백이야, 피 백. 딱 백.
야, 왔다, 야, 뒤에 왔다, mid.
뒤에 왔다, 뒤에 왔다. 같이 가야 돼. 시간 이십오 초. 제발. 제발. Nice 킬조이! 존나 잘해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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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어, 킬조이 뭐야?
킬조이 느낌 있어서. 킬조이 형, 킬조이 nice 형. 신청했다. 나 고스트 좀.
뭐라 뭐 달라고?
어, thank you, thank you.
아 고스트 가져가.
상대 포바 조심.
오빠 할 것 같은데?
아니야 형 이거 내가 고스트 들고 형 이거 가지고 가라.
음, 원하는 거야, 원하는 거. 어, 나 이거 개 좋아해.
에이로씨?
아, 내가 몸 뗄게. 빨로매, 빨로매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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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정면 빼 하나.
시야를 훔치겠어.
야, 바로 앞에 있었어. 있었어, 있었어.
잘 안 보일 거야.
Nice.
아, 잘못 갔다.
하나 더 있었는데?
언더클, 언더클. Heaven 왔다, heaven. 찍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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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봐.
하나 네 번.
아 형 총 주니까 돈값을 하는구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, 저건 사운드 났는데.
야, 비켜봐. 비켜봐, 이상아!
나하, 맛있다!
어!
야, 씨티 왔다, 씨티 왔다!
맞아, 씨티 왔어, 씨티 왔어. 종현이 총 좀 바꿔줘, 총 좀 바꿔줘.
깜짝.
저도 피가 없어.
아 오케이. 아, 안 들어오겠다 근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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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돌려봐! 다가배! 아! <laughs> 저,
뭐야?
족같은 게임!
오, 야, 이거.
족같은 게임.
아, 나, 나, 나.
야, 빨리 튀어, 튀어!
둘 다 필이야, 둘 다 필. 백십오, 팔십사. 테이씨! 야, 육구, nice. 육 대 육.
총 발견.
육 대 육. 라운드 지금 따인 거 봐, 씨.
<clears throat>
무리하지 말자. Nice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아, 내가 무리했어. 미안해.
어, 괜찮아.
그냥 공 쓸까?
범위술탄 배치.
팀을 맞추시는데 이분?
어, 미안.
욕, 욕한다. <laughs> 욕한다.
야, 너 그러면 안 되잖아.
<laughs>
<laughs> 맞자마자 욕.
야, 근데 아까 해체 못한 일 라운드 존나 아깝다, 진짜로.
그니까.
이거 했으면 팔 대 팔인데, 씨부레.
야, 아까 해제했던 라운드 진짜 했으면 팔 대 팔 아니냐 이거?
그니까.
야, 지금 탭을 딱 누르고 공격 수비 딱 봐봐봐. 뻘겋고 파랗다.
그니까, 진짜로.
<laughs> 이거 <laughs> 오케이 go.
한 번 더 이?
아, 이거 상대에서 빼고 가던데, B로.
내가 흔들게. 나 가자 가자 가자. 아, 어디 갈래? A, B 그것만 정해. B, B, B. 가자 가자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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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가자 가자. 킬조 go.
아, 좀 백사다 이거.
백사 빨리 잡아줘야 돼, 백사. 어, 잡았다. Nice, nice, nice. 씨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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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티.
오!
왼쪽, 왼쪽, 왼쪽.
짜!
Nice! 갓데드야!
<laughs>
사실상 원래 지금 끝난 거였어.
아.
씨, 그거 그만해. 나 화나려 그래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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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왔는데?
자, 자, 가자.
아,
야, 자, 자, 자,
아, 야, 잘.
미드 밀었다.
잡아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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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아, 나가냐?
나 피해망상 맞아줄게.
아.
파.
하나 더, 하나 더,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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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쇼, 하나 더. 그렇지, 그렇지.
됐어!
미쳤다, 미쳤다,
Nice! <laughs>
Nice! 이걸 이겨?
줌바 당신 내 앞에서 오멘하지 마 앞으로. <laughs>
어이, 데드님이랑 하면 이상하네.
아.